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참 영적 전쟁터라 할 수 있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가 성도들과 싸우며 어찌하든지 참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적이 공격하면 싸워야 하듯이 신앙인도 마귀와 맞서야 합니다. 즉 성도는 주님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다라고 좀 권하고 있습니다. 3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시대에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은 영적 전쟁터에 서 있는 군사와 같습니다. 모든 성도는 군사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무장해야 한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도 동일한 말을 하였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 당한 줄을 앎이라 라고 권하였습니다. 그러나 확실하면서도 변함이 없는 분명한 사실은 이미 우리는 승리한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승리하셨고 우리도 승리하게 하시며 최후 승리를 완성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 속에 고난이 있다 하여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먹어야 한다라는 점이지요. 고난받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 오히려 낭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최종 승리할 것을 믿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확신 있게 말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나도 고난받고 있는데 너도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군사로 부름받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4절에 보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병사는 다른데 한눈 팔지 않지요. 자기 삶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오직 지휘관의 명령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복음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 시선을 놓지 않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의 뜻 안에서 행하고자 해야 합니다. 이렇게 무장한 성도는 승리하며 강건하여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바울은 같은 원리로 또 경기에 임하는 선수와 같고 또 수고하는 농부와 같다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처럼 규칙대로 뛰어야 하지요. 경기에서 메달을 받으려면 마음만 뜨거워서는 안 됩니다. 정해진 규칙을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영적인 규칙을 따라갈 때 승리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또한 농부처럼 성실히 씨를 뿌려야 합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열매를 가장 먼저 맛본다라고 하셨습니다. 복음 사역도 그렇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성도의 삶은 인내가 필요하고 수고가 필요합니다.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농부가 가장 먼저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이렇게 성실하고 충성스러운 성도가 가장 먼저 기쁨을 누리는 것은 당연하지요. 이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말하는 것을 깊게 생각해보라 라고 또 마지막으로 권합니다. 이는 병사로 징집된다는 것, 또 경기에 임하는 선수가 된다는 것, 농사짓는 농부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라 라고 말합니다. 조급해할 것도 아니고 두려워할 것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묵묵히 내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주께서 범사에 총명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도 주님과 같이 이미 승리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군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처럼 참으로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하셨기 때문이지요.
오늘을 살아갑니다. 선을 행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도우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또한 악한 마귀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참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아군과 적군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마음을 합하여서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를 또 경험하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승리하신 전쟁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좋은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우리도 주와 함께 악한 마귀와 싸우며 승리를 누리는 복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